와, 오늘 진짜 쓰레기 인테리어 현장을 발견했어요. 학원 공사를 하기 위해 철거를 진행하는데요. 철거를 하면 할수록 놀라운 일이 벌어졌네요. 벽체를 털어놨는데 콘센트와 스위치 자리를 보니까 이거 웬걸 CD관조차도 넣지 않고 전선만 넣어놨더라고요. 진짜 미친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벽체를 철거하면 할수록 이전 인테리어 업자를 욕하게 되었어요. 가벽과 단상 아래를 철거하는데 그 속에 뭐가 있었냐면 석고보드 잔해들, 커피 찌꺼기들, 잡쓰레기를 다 넣어놓고 거기가 방음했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같은 인테리어 업자지만 쓰레기네요. 폐기물 비용 얼마나 나오고 전기 자재 그거 얼마나 나온다고 이렇게 아껴가지고 큰 사고 나면 어떻게 하려고 그런지 모르겠습니다.